뭐야, 그냥 내린 거야? 저 사람이 내려갖고 그냥 간 거야? 운, 운전자야?
아니, 이렇게 이렇게 두고 간다고 차를?
아씨. 아, 진짜 대단하다. 제가 잘못했어요? 그쪽이 잘못한 거 생각해야죠.
뭐 인제 창문을 열길래 저 같으면은 인제 뭐 "미안하다." 사과를 할 줄 알고 그래 갖고 창문을 저도 열었는데 저한테 소리를 치더라고요. 저 같으면은 아마 그 차에 타 바로 타지 않고 와서 "저 죄송한데 여 막다른 길이라서 차를 앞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고 뒤로 좀 빼 달라고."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그런 아무 생각이 없길래 사람은 솔직히 뭐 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 판단이 안 서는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은 뭐 다른 피해자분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할 것 같아서 일단 운행을 안 했으면 좀 해서 올렸었습니다.